아닌 바로 공주였다. 이렇게. 됐죠? 그것은 다름 아닌 바로 공주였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뭐 독해할 때 좀 기억을 해주고요. 다음에 또 no later than도 잘 나오죠. No later than. No later than. 이건 뭘까요? 아무리 늦어도 언제까지는. 아무리 늦어도 언제까지는 이런 의미예요. 늦어도 어디 어디까지죠? 늦어도 언제까지 이런 의미예요. Final decision이 will likely be made. 그럼 make decision이잖아. 그럼 결정을 하다겠죠? 그죠? No later than next week. 이렇게 쓰면 어, 마지막 결, 늦어도 다음 주까지는 최종 결정을 내리게 될 거예요. 이런 뜻이죠. 늦어도 다음 주까지는, 아무리 늦어도 언제까지는니까 다음 주까지는 그 결정이 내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때 likely는 부사로 쓰인 거예요. 그죠? 형용사가 아니야. 그래서 이때 to be 쓰면 큰일 난다. 이런 것도 중요하다 그랬어요. 알았죠? 음. likely가 형용사로 쓰일 때만 to 부정사 쓰는 거잖아요.
네.
음. 자, 그래서 no later than도 좀 기억을 해주고 음. 두 개만 더 합시다. 어, 써봐. I'm no good at dancing. 원급의 형용사 앞에 no는, 자, 우리가 no 하면 생각이 나는 게 있어야 돼. no는 형용사잖아. 그래서 명사를 꾸며줘야 되거든. no가 부사로 쓰이는 경우가 있죠. 비교급을 수식할 경우에는. 그래서 우리 했잖아. No, no sooner.
Then 뭐뭐 하자마자 뭐뭐 하다. 여기 도치 일어나고. 그쵸? No가 비교급을 꾸며줄 때는 부사죠. 그러면 정리합니다. No가 원급의 형용사를 꾸밀 때는 원급, 비교급을 꾸밀 때가 아니라 원급을 꾸밀 때에는 전혀 아니다라는 뜻이에요. 전혀 아니다. No가 원급의 형용사를 꾸미면 전혀 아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럼 얘 no 쓰고 나서 형광펜 칠하세요. 원급의 형용사를 꾸미고 있죠. 비교급을 꾸미는 게 아니라. 그러면 춤을 추는데 전혀 능숙하지 않다 이렇게 읽는 거죠. 우리가 be good at 어디에 능숙하다잖아. 전혀 능숙하지 않다. 그럼 시험 문제 이렇게 밑줄 꺼놓으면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쵸?
네.
이런 것도 나왔잖아. I'm that interested in. 나는 어디에 매우 관심이 있다. that이 부사로도 쓰이잖아. 매우, 그다지 뭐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밑줄을 꺼놔 어 이거 not 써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지 마세요. not을 써도 되지만 no도 맞다는 얘기예요. 전혀 아니다라는 의미로. 그죠? 어. 다음에 I cannot degree 뭐 얘는 무슨 뜻일까요?
전적으로 동의한다.
그렇죠. cannot 형광펜, 뭐 형광펜. 완전 동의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완전 근, 긍정이에요.
무슨 degree예요?
동의하다.
Agree가 아니라?
Agree. Agree 미쳤어요. 힘들어서 그래. 동의하다. Agree. 그치? 어, 그려. 완전 긍정이야. 난 더 이상은 동의할 수 없어. 완전 동의한다는 얘기예요. 이것도 문법 램프에서 했습니다. 됐죠? cannot 다음에 비교급이 나오면 완전 긍정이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나온 걸 해야죠.
왜요?
응? 지금 아직 안 했어요. 삼 번. 이번에는 no more하고 than이 떨어져 있네요.
네.
그치? 아, 이게 이제 내가 강조했던 거잖아. No more가 있고 than이 강조가 돼 있으면 no more 비교급 떨어져 있어도 마찬가지로 양자 부정이에요.
얘도 부정하고 얘도 부정하는 거예요. 오케이?
네.
얘가 얘도 부정하고 얘도 부정하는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부정어 쓰면 돼요, 안 돼요? 이미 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까 부정어 절대 쓰면 안 되겠죠. 중요한 건 뭐예요? 앞이 요지고 뒤가 비유죠. 헛소리라는 얘기예요. 헛소리. 헛소리 내용이 나와야 돼요. 얘는요. 부정어 없이. 자, 그러면은 보자. 예문을 보자. No more 형광펜. Than 형광펜. 진짜 하고자 하는 말은 뭐예요? 얘를 하고자 하는 말이죠. 얘가 요지죠. 그 다음이 비유고. 그러면 해석이 어떻게 돼? 사랑이 없는 집은 집이 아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그 다음에는 헛소리예요. 영혼이 없는 body는 인간이 아니듯이. 영혼이 없는 인간이 인간이면 헛소리잖아요. 그러니까 해석은 아니듯이. 여기에 not 들어가면 돼, 안 돼? 절대 안 돼요. 이미 양자 부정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부정으로 읽어야 되지만 부정어는 못 들어간다. 이게 문법 문제로 중요한 겁니다. 됐죠? No less than은 인 것은 인 것과 같다고요.